안녕하세요, 라나입니다. 제가 드디어 구체관절인형 비비걸이 왔어요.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한번 개봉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가 생각보다 되게 커가지고 <laughs> 당황했답니다. 일단 뜯도록 할게요. 네. 진짜 너무 주소를 제가 지금 가릴 시간조차 없었다니. 지금 방학 첫날 맞이로 진짜 왔네요. 일단 여기도 뜯어. 어떡해. 진짜 완전 디프 박스가 되게 핑크핑크하고 왔어요. 근데 이게 되게 실제로 보니까 너무 크다. 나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근데 이게 검은 색깔이 뭐가 붙었는데 이렇게 안 떼져요. 이게 그분이 중국에서 와가지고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철저하게 관리가 돼서 온 것 같아요. 진짜 되게 이뻐요, 디플 박스가. 되게 너무 떨려가지고 이거 왜? 이거까지 못 뜯냐. 뜯었습니다. 응? 거꾸로 했구나. 어떡해! 근데 뭐지? 되게 <coughs> 구간이 왔습니다. 신발 한 짝은 또 어디 갔어? 있네. 이게 진짜 완전 아우, 저렇게 많아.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캡처럼 이렇게 뭐가 왔네요. 진짜. 가발 정리가 잘 안 돼 있어가지고 너무 이쁘다. 아! 좀 이렇게 하면 좀 마스크 때문에 무서운 것 같아요. 나 지금 다 뜯고 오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뜯고 왔습니다. 아이고, 되게 관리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올 때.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 기분이 좋긴 한데 조금 뭐라 그래야 되죠? 좀 평가를 해주자면 별 3개. 아이는 너무 이쁜데요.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그 뭐냐, 그게 관리가 잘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좀 그 점에서 조금 실망스럽네요. 그래도 되게 이쁩니다. 아이가 너무. 응? 이거 낀 건가? 오, 네, 그리고 이거. 우와. 저는 이 사진으로만 봐가지고 이 눈동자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얘한테는. 오. 네, 그리고 내용물 구성 소개할게요. <coughs> 일단 가발이 이렇게 찍찍이 테이프로 있고요. 가발은 제가 잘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이 거치대 같아요. 그리고 신발이 진짜 작아요. 이렇게 막 표까지 있고요. 비비걸이라고 써있어요. 신발이 되게 작네요. 너무 미니미니. 이건 스타킹, 네, 스타킹이래. 긴 양말, 양말이 아닌 긴 양말이고요. 완전 개미월이네요.
되게 먼지가 많이 묻어서 왔어요. 제 손에도 묻는데 일단 구성품을 소개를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해가지고. 근데 메이크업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분홍색으로 제가 해가지고 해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보라는 너무 다크서클 같아가지고 얘는 원래 안 벗겨지는 건가요? 분들 영상을 보고 왔습니다. 좀 먼지가 많은 것도 있대요. 네, 다행히도. 그리고 이렇게 발목도 잘 움직입니다. 관절이 되게 튼튼한 아이네요. 에이프라고 써있는 옷이 들어있고요. 바지에는 6과 8이 적혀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끈 묶어주는 것도 있고요. 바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힙한 모자가 있네요. 모자 저는 이거 해적 모양으로 갖고 싶었는데 그래도 모자 온 게 어디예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피는 걸로도 할 수 있는 그런 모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엄청난 기대를 했던 손파츠. 진짜 손파츠 너무 기대를 많이 해가지고 일단 모양이 있고요. 이 모양이 있고요. 이 모양과 엄지와 손을 다 핀 모양이 있어요. 저는 종류가 5가지로 왔는데 되게 많이 왔네요, 생각보다. 4가지인가? 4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고, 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갈색 눈이 있고요. 이렇게 초록 색깔 눈이 있고요. 이렇게 이런 보라색? 약간 군청색 눈이 있고요. 요게 되게 컬러풀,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색깔이 화려한 눈이 있어요. 저는 이 갈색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얘도 약간 좀 화려하네요. 눈이. 되게 예뻐요. 그러면 아이의 상태는 별로 그렇게 많이 좋진 않았지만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